안녕하세요, 동건쌤입니다. 삼월 봄학기. 이번 봄학기는요, 새로운 걸 해보는 과정이라기보다는 제가 삼 년에서 사 년 동안 계속 운영해오면서 실제로 결과가 좋았던 방식만 정리해서 만든 과정입니다. 기초부터 다시 잡아드리고요. 그 다음에 바로 현장에서 써먹을 수 있게 실습이랑 피드백 위주로 진행합니다. 혼자 연습하다가 이게 맞나 싶었던 분들, 현장에서 막히는 지점이 있었던 분들한테 특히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과정에서 큰 특징은요, 교육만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운영하는 착한 미용실에서 현장 실습까지 연결된다는 점입니다. 배운 내용을 실제 손님한테 적용해 보면서 감각을 만드는 과정까지 함께 가져가요. 봄은 미루기보다 시작하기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안에 분명한 변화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이번 봄학기 한번 제대로 도전해 보셔도 좋겠습니다. 교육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영상에 적힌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. 확인대로 순서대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럼 아카데미에서 뵙겠습니다.